사춘기 건강하게 먹는 법 이런 책 나는 제일 싫어. 아름다운 사춘기 어우 없어 없어 없어. 저는 처절하게 했어요. 매일 석고대죄 무릎 꿇고 아, 나 엄마가 미안해 잘못했어.
인생이 드라마틱이야.
내 인생이 드라마 난 진짜 100만 가자.
<laughs> 기적이야.
<laughs> 육퇴한 밤. <laughs> 육아 잘한 엄마는 뭐든 잘해.
<laughs>
육퇴한 밤.
육퇴한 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분은 엄마 성장 그리고 아이와의 자녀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해요.
네.
하은이가 지금 이제 몇 살이 됐죠?
22살.
22살. 와, 우리 하은이 진짜 벌써 이렇게 컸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전 국민이 아는 딸.
그러니까요.
<laughs>
언제 이렇게, 와.
하은이를 보면은 엄마랑 딸의 관계가 굉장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네, 네.
생육아 말고도 다른 비결이 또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이한테 진짜 많이 사과했어요. 매일 석고대죄, 무릎 꿇고, 아, 나 엄마가 미안해, 잘못했어. 그러니까 그때 이제 말로만으로도 또 안 되고, 그러니까 편지를 써서 많이 전달을 해줬던 게, 그러니까 또 글은 또 말과 또 다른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요. 정제가 돼서 나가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엄마의 진심이구나라는 거를 애가 많이 느끼고 있던 게 저희 관계의 어떤 끈, 단단함을 이어준 것 같아요.
자녀와의 관계가 좋으신 분들이 보통 편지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유효한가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또 어머님들이 유의하셔야 될 게 편지를 쓰다 보면 현타가 계속 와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바빠 죽겠는데. 근데 이거를 내가 왜 쓰고 있는 거야?
아니, 애가 잘못했는데 내가 왜 이걸 쓰고 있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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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반성문 쓰는 느낌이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약속도 안 지키고 잘하겠다고 할 거면서 또 틀릴 거면서 막 이런 생각이 계속 이 정말 현실 감각이 계속 오지만 그래도 내가 분명히 잘못한 그 지점은 나는 알거든요.
<laughs> 안 사주면 전쟁, 그리고 사주면 지옥인 이 핸드폰, 스마트폰을 하은이가 대학교 1학년 때 사주셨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요즘 애들에게 스마트폰 자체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사주죠. 맞아요.
엄청 졸랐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졸랐고 24시간 365일 사계절 내내 <laughs> 졸랐어요.
네. 아니, 어떻게 그러면 그걸 버티셨어요?
일단 어린이 나도 제재가 안 되고 제어가 안 되고 막 진짜 막 정말 우리 솔직히 유튜브 쇼츠 보다가 1시간 훅 가는 경우 <laughs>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정말 그 말랑말랑하고 가변적이고 가속성 뛰어난 그 아이의 뇌와 심장과 감성이 얼마나 많이 망가지고 현혹되고 오도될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계속 버텼어요. 근데 지옥을 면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렀던 것 같아요. 우리는 아군인데 핸드폰이라는 적이야. 이 적과 싸우는 거기 때문에 이제 계속 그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엄마들이 안 믿으시는데 어느 순간 되면 포기해요. 포기하고, 그러니까 제가 계속 그랬거든요. 너 대학 들어가면 4개 사줄게. 최신형 아이폰이랑 아이패드랑 이거 워치랑 뭐 이러고 얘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까는 이것까지 노트북이랑 뭐 다 사줄게. 그래서 애가 대학을 빨리 들어간 거예요.
<laughs> 그걸 갖고 싶어서.
<laughs> 이해가 되죠.
사실 저희 아이도 핸드폰 열심히 보는 아이인데 최근에 독감 걸려갖고 방에다 격리시켜놨거든요.
네.
방에 들어가니까 책을 읽더라고요. 세상에 격리돼 있는 동안에 할 게 없어갖고.
Oh my God. Oh my God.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제가 아, 이걸 빼면 쓰면 책이 되는구나 싶어서.
그렇다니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핸드폰, 아이패드 놔두고 책을 아무리 좋은 거를 많이 안 됩니다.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얘네를 치우면 두꺼운 거라도 읽어요.
네.
<laughs> 정말로. 그러니까는 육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좋은 거를 제공한다. 네가 진짜 인터넷을 하고 싶으면 데스크탑을 해라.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허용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3학년 정도부터 혼자 집에 있고 이럴 때는 정말 무분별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공유기 들고 다녔어요. 우리 집은 이거는 절대 허용이 안 되는 게 있어라는 거를 아이한테 계속 주지를 시켜야 돼서, 그래서 인터넷도 사용, 나랑 있을 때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건강하게, 컴퓨터도 항상 거실에 보이는 곳에, 애방에는 지금까지도 컴퓨터는 없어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하고, 근데 대신에 책은 마음껏 봐도 돼. DVD 마음껏 24시간 내내 진짜 눈알이 빠지도록 봐도 돼. 네가 보고 싶은 웹툰이 있으면 엄마한테 다 말해. 엄마가 책으로 다 사줄게. 그러니까 남들은 요 조그마한 핸드폰으로 웹툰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뭐도 보고 날씨도 보고 시계도 보고. 그러니까 저는 시계 따로 사주고 신문 따로 시켜주고 약간 아날로그로 많이 키웠더니 디지털 활용은 너무나 더 잘하고요.
그렇죠.
굉장히 좋은 뛰어난 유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루라도 더, 1년이라도 더 늦게 사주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저는 지금 초등학교 4학년 딸과 아직 벌써부터 지지고 볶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그럼요. 아유.
근데 이 애가 사춘기가 됐을 때는 나랑 정말 끔찍하겠다라는 생각을 종종 할 때가 있는데 사춘기 지났잖아요, 하연이네요.
네, 네, 네.
그 고난의 시기를 어떻게 보내셨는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잘 보내지 못했고요. <laughs> 정말 처참했고요. 사춘기 때 나도 그랬고 우리 다 그랬고 맨날 거짓말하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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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내가 했던 짓을 얘도 똑같이 하니까 그게 더 싫은 것 같은 거라 그냥 인정하는 수밖에 없고, 사춘기는 그냥 건강하게 겪을 수는 없는 것 같아, 나는.
진짜 듣기 싫고 친구들이 최고고 막 이러잖아요.
사춘기 건강하게 먹는 법 이런 책 나는 제일 싫어. <laughs> 아름다운 사춘기. 어우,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런 거. <laughs>
저는 처절하게 했어요. 하은아, 나는 네가 싫은 게 아니라 네가 하는 거짓말이 싫은 거야. 네가 방문 들어가 듣고 하는 저 방문이 싫은 거야. 그냥 엄마랑 얘기해줘. 엄마는 안전한 존재야. 엄마는 안전한 대상이니까 네가 뭐가 되든 숨기지 말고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고, 울면서든 화를 내면서든 사과를 하면서든 편지를 써서라도 계속 그렇게 많이 내 마음을 전달을 했고, 매번 실패해도 또 하고 또 쓰고 또 하고 또 쓰고 그랬어요.
이게 싸움의 기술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네네.
잘 싸우는 기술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현명하게 싸우는 거 없고요. <laughs> 저도 분노를 하는 게 어찌 보면 굉장히 있는 내면에 있는 서로에 대한 불만, 답답함, 서운함 이런 것들이 폭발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화라는 것도 결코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니라서 그걸 그냥 겉으로 드러내고 평상시에 얘기하지 않던 거, 그리고 엄마한테 잘 보이고 싶고 딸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떨었던 가식들 같은 거를 온전하게 그냥 날 것 그대로 이제 표현을 하고 그걸 이제 수습하는 거죠. 수습을 하고 정말 미안했고 해서는 안 될 말이었고 나도 옛날에 나의 엄마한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모멸감을 느끼고 좌절감을 느꼈는데 이 얘기를 내가 그대로 너한테 해서 너무나 미안해. 엄마 안 그렇게 노력할게. 그러면 보통 애들이 엄마 또 그럴 거잖아. 이럴 것 같죠? 안 그래요. 엄마 나도 미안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아이에게 다가가느냐. 여러 가지 시츄에이션들을 보기 취합하기 위해서 책을 더 많이 봤던 것도 같아. 그래서 사춘기 책, 저는 사춘기 여아 사춘기 책도 되게 많이 샀어요.
궁금하셨군요. 이걸 좀 잘해보고 싶으셨고.
네. 근데 제 결론은 현명하게 싸우는 법은 없다.
네.
엉망진창으로 싸우더라도 현명하게 사과하고 현명하게 화해하는 법은 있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독립적인 인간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은 그 거리두기에서 말씀하신 게 알, 강아지, 고양이, 새 이렇게 단계별로 설명하시니까 제가 너무 잘 이해가 되었어요.
네. 그쵸. 엄청난 칭찬을 많이 들었거든요. 이거는 정말 획기적이다.
너무 너무 분명하고 명확했어요.
어디에서 듣도 보도 못한 이 네 가지를 제가 다 키워봤거든요.
<laughs>
알도 키워서 닭도 만들어보고 <laughs> 개도 키워보고 고양이도 키워보고 새도 키워봤기 때문에 이 각각 동물들의 너무나 남다른 취향, 성격들과 이 어떤 그게 기질이 있는데 애를 키우다 보니까 특히 알일 때는 정말로 이거는 알일 때가 제일 쉬워. 막 사랑해준다고만 얘기해주면 아이는 너무나 잘. 근데 그 아이가 이제 행동이 재지고 빨라지고 막 그럴 때는 진짜 강아지처럼 다 뜯어놓고 다 망가뜨려놓고 막 그럴 때는 그냥 하루 종일 치우고 다니면서 치우면 되지 빨면 되지 이렇게 좀 해주다가 어느 날은 이제 고양이가 될 때가 그때가 이제 초등, 지금 사춘기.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때가 제일 당황스럽거든요.
맞아요.
너무 황당하거든요. 그 고양이 때를 잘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새가 됐을 땐 진짜 홀홀 날려보내야 되는데 이거를 또 이 과정을 현명하게 지혜롭게 하기가 힘들어요. 엉망진창 막 엎치락 뒤치락, 진짜 엉망진창이에요.
엉망진창일 것 같아요, 진짜 느낌상.
근데 그렇게 엎치락 뒤치락을 많이 하면서 엄마와 아이가 동반 성장하는 기회가 저는 최적의 기회가 사춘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그냥 저는 현명하게 지혜롭게 말고 그냥 엉망이어도 좋으니까 피하지 말자. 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그 사춘기 아이들 얘기 늘 나올 때 갱년기 엄마, 사춘기 엄마 막 이런 거 얘기 늘 많이 듣잖아요.
<gasps> 네네네네네.
어떠셨어요?
저 딱 진짜 갱년기.
딱 그랬어요?
갱년기가 더 안 좋습니다. 저 사실 사춘기는 귀엽잖아.
<laughs> 이겼어요?
이쁘기라도 하잖아.
<laughs>
갱년기 호르몬 막 이렇게 뛰면서 막 갑자기 삶이 권태로워지면서 우울해지면서 모든 게 다 싫고 막 도망가고 싶은데 또 외로운 건 싫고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진짜 인간의 섭리가 너무나 얄궂죠.
야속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갱년기에 대한 책도 많이 읽고요. <laughs> 약도 많이 먹고 있고요. 병원도 지속적으로. 제 몸이 약반 피반입니다. 약과 피가 동시에 흐르고 있는. <laughs> 저는 그러니까 솔루션주의자라서 이거를 피하기 위해 노력한다기보다 이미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하면 빨리 치료할까, 뭘 먹을까, 뭘 할까, 뭘 없앨까 이걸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부딪힌 문제가 아이의 문제인지 나의 문제인지를 빨리 파악한 메타인지가, 나 엄마의 메타인지가 되게 중요하게 가동돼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아이 키우시면서 책 육아 이제 굉장히 강조하셨고 아이만 읽히게 하지 말고 엄마들도 아유 읽으라고 많이 하셨어요.
아, 네.
실제로 책을 많이 읽으셨고요.
네.
작가님도요.
맞아요.
그러니까 책을 읽으시니까 삶과 어떤 생각의 변화 같은 것들을
드라마틱한 변화를 너무 많이 느꼈고요. 걱정도 많고 돈 문제로 맨날 싸우고 화목하지 않은 집안에서 제가 평생을 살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도 걱정 주머니를 항상 만들고 이걸 또 해결을 하면 또 다른 걱정 주머니를 채우고 이게 너무 힘들었어요. 아이 책을 읽어주고 이면서 내가 이제 스스로 위로를 받으면서 또 아이 육아에 대한 문제가 생길 때 육아서를 읽으면 거기 해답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육아서를 읽다가 자기계발서도 읽게 되고 소설도 읽게 되고 문학, 비문학 확 뛰어넘어 버리는 순간이 오거든요. 정말 임계점이 넘는 어느 날의 어떤 드라마틱한 순간이 오진 않지만 옛날에 읽었던 어떤 작가의 그 줄에 있던 맥락이 서랍에서 끄집어 나오듯이 연결이 되고 문맥을 내가 설명할 수 있고 이런 전후좌우의 행간을 읽게 되는 것들이 굉장히 기분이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모든 엄마들에게 너무나 꼭 권유하고 싶어요. 책 많이 읽으세요.
나 평소에 좀 책 잘 안 읽었어.
네.
근데 좀 책 읽기 좀 망설여져. 좀 나 이거 바빠서 못 읽겠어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좀 책 읽기 시작하면 좋을지 이거 정도는 한번 해보자. 권유해 보실 수 있으시다면.
네.
네.
일단 목표는 높아야 돼.
그렇죠.
그래. 일단 세게 한번 갑시다 해서 100권 읽기를 합시다. 그러면 목표가 너무 멀고 높고 원대할 때는 쪼개면 돼요. 잘게 쪼개면 돼요. 자, 쪼갭시다. 그러면은 한 달에 8권만 읽으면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2권만 읽으면 돼요. 그러면 3.5일에 한 권만 읽으면 돼요. 그러면 하루에 80페이지만 읽으면 돼요. <laughs> 오전에 15장, 오후에 10장, 오후에 15장을 읽으면 하루에 80페이지가 돼요. 감수의 글, 머릿말, 에필로그 다 빼! 처음에는 양치기로 가고 양이 차면 질적인 케미컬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2024년도는 무조건 100권 읽기를 합시다. 그래서 하루에 80페이지 읽기. 오전에 몇 장, 15장, 10장, 15장. 오케이. 고!
책 읽기를 강조하시면서 또 쓰는 것도 좀 해보시라고 권하셨어요.
아, 네네.
사실 그 책에서 어떤 말씀을 쓰셨냐면 육아하면서 직면하는 부정적인 감정을 글로 써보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하다, 필요하다라고 하셨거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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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글쓰기가 왜 필요할까요?
이번에 꼭지 중에 힘든 감정은 그리 좀 떠안아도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음의 울림이 많았다는 분들 굉장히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육아를 하다 보면, 애 키우다 보면, 그러니까 기쁜 순간보다 힘들고 답답하고 내가 막 멍청이 같고 짜증나는 순간이 훨씬 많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이게 정리가 안 되면 너무 찝찝하고 너무 막 공든탑이 무너진 것 같고 나는 안 되는 것 같고, 그럼 아이한테 아, 너무 잘했다, 우리 애기 최고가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했던 거 여러 가지 했던 거 중에 내가 여기다가 그냥 기분이 안 좋다, 안 좋은 이유들을 막 써. 이게 안 좋고 저게 안 좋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대안을, 액션 플랜을 나도 모르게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정리하게 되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 만약에 막 멀미가 나서 막 속이 안 좋아요. 그럴 때는 해버리는 게 낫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내 다이어리, 이 메모지에다가 네가 좀
내 감정의 분출구 쓰레기통 같은 느낌으로 그냥.
맞아요. 감정의 하수구처럼 네가 좀 가져가줘, 미안해.
네네네.
그리고 나는 개운하게 다시 새 출발할 거야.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는 게 효과가 있어요.
많이 써보신 작가님이 어떻게 이렇게 자기 감정을 글로 써보면 좋을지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혼자 쓰기, 나만 보는 글쓰기를 많이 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걸 누구한테 보여준다라고 생각하면 꾸미게 되고 가식이 들어가는데 내 기분 나쁜 거를 더 오버해서, 그리고 남편이 미워, <laughs> 시어머니 미워, 막 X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해골도 그리고 막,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뭔가 선택하거나 이런 커리어를 할 때도 반을 딱 나눠가지고 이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내가 회사를 옮겨야 될 이유, 옮기면 안 되는 이유, 이렇게 막 써보고 지워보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막 이렇게 써가면서 마인드맵처럼, 한이도 공부할 때 마인드맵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쓰면서 스스로 정리가 되고, 아, 이거 부질없다, 이거 의미 없다, 아, 이게 진짜 찐이구나, 이렇게 하게 되고, 그게 가장 큰 치유와 해결과 대안의 효과가 있어요.
책에 또 쓰셨던 내용들에서 보면은 자수성가형 이제 하신 분, 자수성가 하신 분들을 많이 만나셨어요.
네, 기자분들.
그분들 얘기로 이제 유지비를 좀 줄이고 자기 개발비를 늘려라 이렇게도 하셨고요.
맞아요. 네, 네,
실제로 작가님께서 자기 개발비를 늘려봤더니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궁금해요.
네. <gasps> 정말 이것도 또 드라마틱한 변화가. <laughs> 내 인생이 드라마, 진짜 내가 이 월급이 늘어나거나 소득이 늘어나면 자기 개발비를 내 수입의 10%를 써라.
<laughs> 인생이 드라마틱이야. <laughs> 기적이야. <laughs>
이것도 이제 제가 읽는 그 모든 자기개발서에 다 일관되게 동일하게 나오는 대표들, 부자들, 재벌들이 쓰는 그분들이 과거에 수전노처럼 스크루지 영감처럼 살았던 그때 시드를 모을 때 했던 행위들이 다 똑같아요. 똑같아. 그러면서도 내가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최고의 펀드이기 때문에, 주식이기 때문에 나의 그 퀄리티를 높여야 된다. 그래서 나에게 투자를 해야 된다. 내 머리, 내 심장, 내 눈빛, 내 말투를 고퀄로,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투자해라. 그러면 정말로 책을 많이 읽어야 되고 좋은 수업이나 강의나 좋은 여행, 문화활동 이런 것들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비싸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아끼지 말아라. 내가 정말 몽골 탐사를 가고 싶어요. 그럼 1인당 300이에요. 내년에 갈 거면 올해 수익을 늘려서 더 열심히 일하게 되고 더 열심히 일하려면 더 많이 공부해서 더 많은 지식을 나눠야겠다. 그럼 내 삶이 더 풍요로워지고 공부를 하게 되기 때문에 내 퀄리티는 올라가고 한 번 올라간 퀄리티는 내려가지 않아요.
그쵸.
오이는 피클이 될 수 있지만 피클은 오이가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 오이였던 내가 피클이 됐기 때문에 그때는 더 맛있는 피클이 되는 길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독서의 위력이고 공부의 위력이에요.
수익의 10%를 기부도 하시고 결혼하도 후원도 하시고 전 세계 학교 짓기도 하고 계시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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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렇게 다 나눠주셔도 되나 싶을 만큼 막 하고 계시는데 이게 선순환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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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하고 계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문화 자본이 진짜 중요한데, 그러니까 부자들도 다 문화 자본이 너무나 탄탄하고 두껍고 뛰어나거든요. 그런 거를 갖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막 진짜 옷을 사고 비싼 가방을 사고 비싼 시계, 이거는 의미 없고 덧없더라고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하고 내 소위 수익을 늘릴 수 있을까? 그래서 우연히 이제 이것도 그때 책을 읽으면서 NGO 단체 거기 기부를 시작했고 6만 원으로 시작한 기부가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나서 이제 그게 이제 수입의 10%까지 이제 늘어났고, 그걸로 인해서 한 가정이 살아나고 내가 지은 학교에서 그 지역 단체 이디오피아의 전 주민이 와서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거기서 변호사가 나오고 의사가 나오고 그 마을을 살리고 이런 얘기를 계속 피드백을 받으니까 이 만족감과 이 기쁨이 어마어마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기부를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대요. 그 모습을 계속 한이한테 보여주다 보니 한이는 정말 아껴요. 오늘도 나왔는데 화장품 하나가 없더라고요. 얘가 가져갔어. 지도 돈 있는데 올리브영 가면 되는데 안 사. 엄마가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쓰는지를 계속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아이에게 어떤 여러 가지 면에서 인격이나 미래 모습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은이도 엄마 따라서 같이 기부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4천만 원 정도 자기가 벌어서 했어요.
와, 마음이 부자시네요.
맞아요. 마음만 부자입니다.
<laughs>
<laughs> 돈에 대한 개념이 바뀐 게 돈을 더 많이 모으고 아끼고 막 그래야 되는 것도 당연하지만 돈이 그냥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 좋게 쓰고 그러면 이 돈이 정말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하고 있는 하은맘 S 프로젝트 중에 겨울에 되면 이제 난방기구나 이런 물품들 하는 희망산타 같은 것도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작게 한 번을 시작해 보는 거예요. 돈에 대한 가치를 달리 생각하게 되고요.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김승우 회장님, 돈의 원리가 정말 고여 있지 않고 계속 선하게 흐르면 그 돈이 나를에게 올 수밖에 없다. 돈은 건강하게 쓰여지기를 원하는 그런 원리가 있거든요. 약간 이거 사이비 종교 같나?
있습니다.
<laughs> 있죠?
<laughs>
아니, 책에 나온 거예요. 과학적이에요. 믿으셔야 합니다. 네, 돈 많이 벌게 해드릴게요, 제가. 100만 가자! <laughs> 육퇴한 밤!
네.
벌써 부자 된 것 같아요. <laughs> 끝으로 저희 이제 육퇴한 밤 오늘 또 이렇게 들어오셔서 작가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계실 많은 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꼭 한번 해주고 가고 싶다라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아이 까꿍이 엄마들도 많이 만나기도 하고, 이제 요즘엔 초등, 중등, 고등 엄마들 굉장히 만나고 너무 감사해요. 제 은인이에요. 이런 분도 보지만 아이가 저와 지금 많이 멀어졌고 이제 손 쓸 수 없을 것 같아서 자포자기 심정으로 동아줄을 잡듯이 언니를 찾게 됐어요. 이런 약간 안타까운 순간들도 많은데 그럴 때 보면 탓할 수가 없는 게 누가 아팠거나 금전적인 문제가 생겼거나 여러 가지 피치 못할 어쩔 수 없었던 상황들, 아이가 아픈 집도 너무나 많고 이런 상황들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크고 이 아이는 우리 삶을 살면서 단계, 우리 세상에 정해놓은 허들들을 통과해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힘든 일은 계속 와요. 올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숨지 말고 피하지 말고 그거를 대면하고 뚫어내면서 아이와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동지이거든요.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말고 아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속 사과 편지 쓰시면서 책 열심히 읽으면서 하게 되면 아이도 너무나 멋져지고 나도 너무나 멋져지고, 제가 항상 꿈꾸는 거, 40살 된 하은이가 60살 훨씬 넘은 엄마한테 엄마 지금 무슨 공부 시작했어? 이번에는 어디 여행 갈 거야? 엄마는 진짜 대단하다. 엄마 따라 컸더니 내가 이렇게 잘 컸네. 사랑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미래가 꼭 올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육아 고수이자 마음이 부자의 너무 멋진 언니와 알차고 즐거운 얘기 많이 나눈 것 같아서 진짜 뿌듯한 것 같아요.
아우, 네. 네. 아우, 네, 고맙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